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아, 지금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들이 많이 계약이 돼서 매물이 별로 없는데 조금 하나씩 들어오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거는 이음트럭을 미리 예약해 주시면은 제가 들어오는 족족 바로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은 이십일 년에 등록한 더쎈 사 톤, 어, 여덟 장짜리의 광폭 윙바디 차량이고요. ZF 오토미션에다가 카고였는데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해서 새 윙바디를 얹은 차량입니다. 그래서 스-, 윙바디는 새 거기 때문에 윙은 보실 것도 없고요. 이십일 년 등록의 ZF 오토의 full air brake 방식이죠. 거기다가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좋고 사고 차량도 아닙니다. 거기다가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대 뛰었으니까 아주 적정스러운 키로수고, 어, 가성비적으로 가-, 굉장히 접근해도 괜찮다고 보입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윙 컨디션은 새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볼 건 없고요. 그 다음에 차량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타셨습니다. 예, 하부 상태도 좋고 타이어는 거의 새 거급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실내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ZF 오토 방식에 이제 저희가, 어, 방전을 위해서 배터리 차단을 해놔서 배터리 케이스만 빼놓은 거지, 이렇게 지금 후방 카메라도 정품으로 다 달려 있고요. 어, 내비게이션도 달려 있습니다. 네, 거기다가 운행 기록 장치도 달려 있으니까, 어, 뭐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여기다가 이제 사 채널 정도 하나만 다시면 될 것 같고요. 윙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이 임팩트 소재는 아니고 일반 철판 윙입니다. 뭐 철판 윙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. 어, 운영비가 저렴하죠. 아무래도 내가, 어, 철판이 만약에 사고로 인해서 노후화되면은 부분적으로 교체가 가능하다는 아주 강점이 있습니다. 지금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, 하부 컨디션도 이 정도면은, 어, 큰 부식 없이 굉장히 잘 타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새 윙바디인데 이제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지금 새 걸로 아주 이쁘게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반대편도 이제 큰 문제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으로 이렇게 새 윙바디가 되어 있고요. 어, 윙 길이가 어떻게 되냐? 윙 길이는 오 미터입니다. 오 미터. 그러니까 우리가 여덟 장을 싣고도 육십 센티미터가 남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천이백 팔레트도 실을 수 있고 천백 팔레트도 실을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반대편 캐빈을 보더라도 뭐 사고 없이 스팟 자국, 차대 출구 스티커 다 붙어 있고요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무조건 열 장으로 요즘 대세라고 해서 열 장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덟 장짜리도 인기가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. 오늘 어제 계약한 차량들, 차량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여덟 장짜리를 출고했으니까요. 근데 여덟 장짜리 사실 때 이왕이면은 사천칠백보다는 오 미터를 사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니까 편안하게 이음트럭으로 상담받고 나한테 꼭 맞는 차량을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차량 필요하신 분들은 이음트럭 연락 주시고요. 내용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십일 년, 이십일 년 등록에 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제트에프 오토 방식, 어, 윙 제원은 오 미터, 거기다 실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